안녕하세요. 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 정동원은 Top 육 형들에게 전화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고 말했을까요? 그들이 함께 살던 집을 떠난 뒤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것은 소문만으로는 다 전해지지 않는 이야기이며 그 진실은 감정을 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한국 음악계는 매우 묘한 시점에 들어섰습니다. 시끄러운 스캔들도 없었고 충격적인 결별 선언도 없었으며 눈물의 기자회견도 없었습니다. 그저 길게 이어진 침묵만이 있었고 그 침묵은 팬들로 하여금 한 장이 닫히고 새로운 장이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열리고 있음을 깨닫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TV조선에서 한국 대중음악의 눈부신 한 시대를 함께했던 Top 육는 공식적으로 전속계약을 종료하고 각자 자신의 소속사로 돌아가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이별을 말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 이후로 모든 것이 예전과 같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같은 지붕 아래에 있을 때 그들은 같은 이름으로 무대에 섰고 같은 스케줄을 소화했으며 같은 대기실을 사용했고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들은 연령, 성격, 출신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무대 위의 조명과 관객의 믿음 아래 하나로 어우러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성장했고 성장과 함께 피할 수 없는 선택들이 찾아왔습니다. 계약의 종료는 끝이 아니었지만 그것은 우리와 나를 가르는 가장 분명한 경계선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각 멤버는 독립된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함께 만들어온 집단의 기억을 지키는 사람으로서 홀로 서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것은 아름다운 이별이었습니다. 누구도 등을 돌리지 않았고 누구도 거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조용히 모든 작은 움직임을 지켜보는 또 다른 편에서는 질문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친할까요? 아직도 자주 연락을 할까요? 물리적인 거리가 마음의 거리로 변해버린 것은 아닐까요? 그 질문들은 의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한때 존재했던 아름다운 것들이 세월과 함께 희미해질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말입니다. 정동원이라는 아주 작은 한마디에서부터 그 질문들은 어느 때보다도 분명해졌습니다. 그룹에서 가장 막내로 모두의 사랑을 받던 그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형들에게 연락하는 게 예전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 눈물도 없고 드라마틱한 장면도 없었지만 그 솔직한 한 문장은 팬들 사이에 큰 감정의 파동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막내가 그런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은 그 말 뒤에 망설임과 고민의 시간, 그리고 수없이 휴대전화를 들고도 통화 버튼을 누르지 못했던 순간들이 쌓여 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은 하소연이 아니라 갈라짐의 신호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경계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한 젊은이의 목소리였습니다. 각 멤버가 각자의 회사, 각자의 스케줄, 각자의 스태프를 갖게 된 지금, 한 통의 전화는 더 이상 단순한 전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고민이 됩니다. 혹시 방해가 되지는 않을까? 지금 촬영 중은 아닐까? 쉬고 있지는 않을까? 이미 너무 길어진 하루 속에서 내가 무심코 짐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정동원은 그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형들과 함께 살았고 긴 촬영 일정 후 지쳐있는 모습을 보았으며 대기실 소파에서 잠들어 있는 모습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이해하기 때문에 더 망설이고 아끼기 때문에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연락이 어려워진 이유는 낯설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을 때 아주 작은 일에도 가장 신중해지기 마련입니다. 예전에는 모두가 한 건물에 있을 때 모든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약속을 잡지 않아도 복도만 나서면 만날 수 있었고 메시지를 보내지 않아도 대기실 불이 켜져 있으면 그 사람이 아직 그곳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들은 너무도 평범해 보였지만 잃고 나서야 그것이 지나간 시절의 특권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는 서로를 만나기 위해 일정을 맞춰야 하고 회사 간 조율을 해야 하며 모두의 일정이 비는 드문 하루를 찾아야 합니다. 그것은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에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작은 이야기도 하나 있습니다. 정동원은 명절에 모두 함께 식사를 하자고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거창한 파티가 아니라 그저 함께 앉아 밥 한 끼를 먹자는 소박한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계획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누군가는 방송 촬영을 하고 있었고 누군가는 행사에 참석 중이었으며 또 다른 누군가는 도시를 오가며 이동 중이었습니다. 빽빽한 일정 속에서 밥 한 끼조차 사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전해졌을 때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고 누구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모두가 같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아쉬움이었습니다. 그 아쉬움은 그들이 만나지 못했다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처럼 살아갈 만큼의 시간이 없다는 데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직업은 원래 그렇습니다. 사랑을 많이 받을수록 자신을 위한 시간은 줄어들고 더 높은 곳에 설수록 소박한 것들에 손을 뻗기 어려워집니다. 그것은 모든 예술가가 치러야 하는 대가이며 Top 육도 예외는 아닙니다. 팬들은 그 사실을 이해했고 원망 대신 응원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바로 그 거리감 속에서 그들을 잇는 음악의 끈은 어느 때보다도 또렷해졌습니다. 더 이상 같은 무대에 함께 서지 않고 같은 스케줄을 공유하지도 않지만 단 한 곡의 음악만 울려 퍼져도 사람들은 그들이 같은 이야기의 일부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제때 도착한 선물처럼 사랑의 콜센타 여름 특집에서 선보였던 전설적인 곡들이 공식적으로 발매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한 번도 진짜로 서로에게서 멀어진 적이 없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였습니다. 다가오는 이십일 일 수백만 명이 시청자들을 울리고 웃게 하며 박수를 치게 만들었던 다섯 곡이 디지털 음원으로 공식 발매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녹음이 아니라 포장된 기억이며 보존된 순간이고 한때 온 나라가 같은 멜로디에 귀를 기울였던 저녁들의 기록입니다. 이민웅의 희나리는 절제되었지만 깊은 목소리로 앨범의 영혼이라 불립니다. 그의 한 소절 한 소절은 천천히 흐르지만 매우 깊이 들어가 어떤 과장도 없이 감정의 핵심을 곧바로 건드립니다. 정동원의 바다의 왕자는 전혀 다른 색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젊음이고 햇살이며 성장해가면서도 순수함을 잃지 않는 한 소년의 맑은 에너지입니다. 그가 노래할 때 사람들은 단지 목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형들 뒤에 서 있던 한 아이가 이제는 무대 한가운데 홀로 설 만큼 성장한 여정을 함께 보게 됩니다. 찬원의 목소리로 들려주는 해변의 여인은 전통과 현대의 교차를 보여줍니다. 오래된 트로트 곡이 새로운 숨결을 입어 본질은 잃지 않으면서도 젊은 세대의 섬세함을 더했습니다. 장민호와 김희재는 각자 다른 색과 개성을 지녔지만 한때 같은 팀으로 함께했듯 완전한 조화를 이루며 전체를 채웁니다. 많은 음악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앨범은 단순한 상업적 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상징입니다. 멤버들이 각자의 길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금, 무대 실황을 담은 앨범이라 할지라도 공동 앨범을 발매한다는 사실은 매우 강력한 연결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길이 갈라졌어도 뿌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자주 만나지 못해도 그들은 같은 음악의 세계 안에 서 있다는 메시지를 관객에게 전합니다. 요즘 팬들 사이에서 반복해서 언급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만나지 못할 수 있지만 음악은 언제나 만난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그 목소리들이 하나의 플레이리스트에서 함께 울려 퍼질 때 모든 거리는 작아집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Top 육을 서로 분리된 개인으로 보지 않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여전히 하나의 큰 그림에 속한 조각들로 바라봅니다.
정동원의 고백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슬픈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의 신호입니다. 그는 더 이상 형들을 따라다니던 철없는 아이가 아니라 더 성숙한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한 명의 아티스트입니다. 필요할 때 물러설 줄 알고 기다려야 할 때 기다릴 줄 알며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그 존재가 사라지지 않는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팬들 또한 새로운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잦은 공동활동을 기대하지도 않고 길게 이어지는 침묵에 불안해하지도 않습니다. 진정한 유대는 빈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치에 있으며 만난 횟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남는 것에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Top 육는 지금 매우 특별한 단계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들은 독립적인 개인이면서 동시에 하나의 공동된 역사의 일부입니다. 매일 곁에 서 있어야만 그것을 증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노래가 계속 불리고 기억이 계속 이야기되며 감정이 여전히 울림을 가진다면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가장 아름다운 점은 바로 그것입니다. 요란한 재회가 아니라 조용하고 단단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는 연결입니다. 정동원의 이야기가 퍼진 뒤 며칠 동안 가장 인상적인 것은 걱정이 아니라 팬덤을 감싼 차분한 분위기였습니다. 그것은 실망의 침묵이 아니라 이해의 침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연락이 예전보다 어려워졌다 는 말을 반복해서 읽으며 균열의 징후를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이 갑자기 만나기 어려워지는 시기를 겪어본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삶이 서로를 다른 리듬으로 끌고 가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의 Top 육는 더 이상 무대 위의 아이돌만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성장한 수많은 관계를 비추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더 조용해졌지만 더 깊어졌고 더 멀어졌지만 더 단단해진 관계 말입니다. 이별이 요란한 세계로 익숙한 연예계에서 한 그룹의 아티스트들이 조용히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는 모습은 오히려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거창한 선언도, 모호한 약속도, 과거를 마무리하는 작별 공연도 없었습니다. 다만 각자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발걸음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것은 모든 관계가 지속적인 등장으로 증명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이해할 만큼 충분히 성숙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곳에 존재의 의미가 자리합니다. 그 무렵 팬들은 아주 작은 디테일들에 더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한 줄의 글, 반복해서 듣게 되는 한 곡의 노래, 짧은 인터뷰에서 누군가가 다른 누군가의 이름을 언급하는 순간 같은 것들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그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분명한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서로에게서 멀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각자의 삶의 리듬 속에 있을 뿐 서로 다른 선로를 달리는 기차처럼 같은 종착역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콜센타 여름 특집, 위 곡들이 다시 돌아온 것은 현재와 과거를 잇는 다리와 같았습니다. 음원 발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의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불안은 가라앉고 대신 설렘이 자리 잡았습니다. 마치 오래 보지 못했던 가족을 다시 만나는 것처럼 그것도 모습이 아닌 소리로 재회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음악은 어느 순간 시간과 거리로는 할 수 없던 일을 해냈습니다. 서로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들을 하나의 감정의 순간으로 다시 모아놓은 것입니다. 어떤 노래는 그저 노래일 뿐이지만 어떤 노래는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발매되는 다섯 곡은 분명 후자에 속합니다. 이 곡들은 멜로디의 아름다움이나 가창 기술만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탄생한 순간의 맥락 때문에 더욱 깊이 남습니다. 긴장감이 감돌던 녹화의 밤들, 그곳에서 각 아티스트들은 목소리로만 노래한 것이 아니라 마음 전체로 노래했습니다. 현장에서 곡을 바꿔야 했던 순간들, 몇 초 안에 즉흥적으로 대응해야 했던 상황들, 준비할 시간도 없이 조명 앞에 서야 했던 장면들, 바로 그런 순간들 속에서 그들의 진짜 실력이 드러났습니다. 준비된 스타가 아니라 무대와 함께 살아있는 예술가로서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민웅이 희나리를 부르기 시작했을 때 그날 스튜디오의 공기는 멈춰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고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고조도 과장도 필요 없었지만 듣는 이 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그 목소리는 시간과 경험, 그리고 연습실에서는 배울 수 없는 것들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녹음이 다시 울려 퍼질 때 사람들은 음악뿐 아니라 그의 여름밤의 고요함까지 함께 듣게 됩니다. 반대로 Jeong Dong-won의 바다의 왕자는 전혀 다른 감정을 선사합니다. 그것은 햇살의 노래이며 바람의 노래이고 일정과 책임에 아직 닳아버리지 않은 젊음의 노래입니다. 그의 목소리 속에서 사람들은 자유를 듣습니다. 내일이 언제나 오늘보다 더 좋을 것이라 믿을 수 있을 만큼 맑은 시절에만 존재하는 에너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곡은 매우 어린 아티스트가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강한 파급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른들에게는 자신들도 한때 그랬던 날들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찬원은 해변의 여인에서 또 다른 감정의 층을 만들어냅니다. 과거와 현재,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감정입니다. 그의 곡 해석은 트로트의 뿌리에 대한 깊은 존중을 보여주면서도 젊은 청중에게 다가갈 만큼 섬세합니다. 이는 유행을 좇는 음악이 아니라 스스로의 단단함으로 자리를 만드는 음악입니다. 그리고 장민호가 노래할 때 그의 차분함과 경험은 전체를 지탱하는 기둥이 되어 흐트러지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김희재는 특유의 폭발적인 에너지로 마지막 균형을 더하며 음악이 단지 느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고 움직이며 듣는 이의 심장 박동과 함께 호흡하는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이 곡들이 하나의 앨범 안에서 나란히 놓일 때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이어붙인 흔적이 아니라 하나의 통일감입니다. 각자가 다른 장소, 다른 회사, 다른 여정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악 속에서만큼은 여전히 같은 세계에 속해 있습니다. 이것은 헤어진 이후에도 모든 그룹이 해낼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많은 팀들이 흩어지며 기억 또한 조각나 버립니다. 각자가 하나씩 나누어 갖게 되죠. 하지만 Top 육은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의 공동된 기억을 지켜냈습니다. 온전하고 여전히 살아있는 기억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에서 정동원은 아주 조용한 성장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지도 길게 설명하지도 않았지만 단 한마디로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관계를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형들을 방해할까 봐 걱정된다고 말했을 때 그것은 아이의 두려움이 아니라 타인을 자신보다 먼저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의 배려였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고 요란한 산업 속에서 그 느림과 신중함은 오히려 드문 것이 되었습니다. 이후 전해진 바에 따르면 형들은 전혀 소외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을 이해하고 소중히 여겼습니다. 누군가는 멀리서 정동원의 활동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고 누군가는 공개하지 않은 자리에서 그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그것은 과시할 필요 없는 관심이지만 꾸준히 존재하는 관심이었습니다. 어떤 관계는 말이 적을수록 더 깊어집니다. 이 시기의 가장 큰 변화는 아마도 스케줄이나 소속사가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방식에 있을 것입니다. 예전에는 함께 있는 시간, 같이 연습하는 순간, 늦은 밤을 함께 보내는 식사로 마음을 표현했다면 지금은 존중으로, 방해하지 않음으로, 적절한 때를 기다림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그것은 더 어렵지만 훨씬 더 오래가는 성숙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팬들 역시 다른 시선에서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끊임없는 공동활동을 요구하지 않고 만남의 횟수로 관계를 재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한 지지로 응답합니다. 앨범을 사고, 음악을 듣고, 노래를 나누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은 무언가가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는 기대 때문이 아니라 때가 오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것이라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이십일 일에 발매되는 앨범은 단순한 음악 작품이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한때 존재했던 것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으며 다만 다른 형태로 이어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또한 그것은 무대 위에 서 있는 예술가 역시 인간이며 변화 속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하고 완벽하지 않은 시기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기 속에서 음악은 피난처가 되어 언제든 돌아갈 수 있는 공동의 집이 됩니다. 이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리는 이유는 그것이 너무나도 진실하기 때문입니다. 각본도 없고 인위적인 고조도 없으며 억지 눈물도 없습니다. 그저 성장해가는 사람들만 있을 뿐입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자라나면서도 여전히 서로의 모습을 마음속에 간직한 채로 말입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흘러가는 세상에서 누군가가 속도를 늦추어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일은 더욱 소중한 것이 됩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어폰으로 그 음악을 듣고 각자가 자기만의 순간에 재생 버튼을 누르는 그때 Top 육는 다시 만납니다. 무대 위도 아니고 대기실도 아닌 감정 속에서 말입니다. 그들은 나란히 서서 함께 노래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그들의 목소리는 서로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거리가 더 이상 의미를 갖지 않는 곳, 시간이 단지 작은 요소에 불과한 곳, 음악이 울릴 때마다 기억이 되살아나는 곳에서 말입니다. 아마도 완전히 다시 만나는 날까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지도 모릅니다. 당분간은 함께 서는 무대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장 소중한 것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바로 노래입니다. 그 노래들은 말로 하지 않아도 되는 약속처럼 어디까지 멀리 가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같은 이야기 속에 속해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언젠가 그들이 다시 한자리에 앉게 될 날이 오면 아마도 작은 방에서 카메라도 없고 조명도 없는 곳에서 웃음소리와 늦은 식사만 있는 자리에서 이 시절을 미소로 떠올릴지도 모릅니다. 연락이 어려웠던 이유가 낯설어서가 아니라 너무 아꼈기 때문이었던 시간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천이십육 년에 발매된 이 노래들은 아주 단순한 한 가지 사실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꼭 붙잡지 않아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관계가 있다는 것 말입니다.
그래서 팬들에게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억이고 위로이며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바뀌어 계속 존재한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한때 Top 육과 함께 무대 위로 걸어나왔던 그 순간처럼 지금도 그들은 걷고 있습니다. 각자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같은 하늘 아래에서 음악이라는 결코 늦지 않는 약속의 장소를 향해 말입니다. 언젠가 누군가가 모든 것이 지나간 뒤에도 그들을 함께 붙잡아준 것이 무엇이었느냐고 묻는다면 그 답은 계약도 회사도 아니라 온 마음으로 불렀던 노래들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노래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들리고 사랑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그들의 이야기처럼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음악의 숨결 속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문속진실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과 기쁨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